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이 사태, 시간 내면 갈 수 있고 문 열면 들어갈 수 있었다고 생각했던 예배당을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이런 초유의 사태를 지금 전 세계 교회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때를 맞이하면서 요즘 목사님들끼리 만나면 멘붕, 와, 이런 사태, 마지막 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오가고 주고받고 있습니다. 이때 이 사태와 이 상황들에 맞물려서 저희 교회에 또 우리 성도들에게 여러 질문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질문들 중에 몇 가지 참 중요한 이때를, 이 상황을 해석하고 이 상황을 맞이하는 중요한 질문들이 있어서 그 질문을 이렇게 영상 편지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때에 대한 주로 질문들인데요. 지금이 마지막 때인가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답을 먼저 말한다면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지금 근간에 일어나는 이 상황은 시뮬레이션이 아니고 연습이 아니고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라고 할 때 두 가지의 시점을 좀 구분할 수 있는데, 하나는 진통의 때이고 하나는 해산의 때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해산을 위한 진통의 시작의 때가 있고 출산을 하기 위한 진통의 정점이 있게 되죠. 지금은 바로 그 진통의 시작입니다. 진통의 시작은 예수님 오심을 맞이할 그 해산의 때와 차이가 뭐냐면, 지금은 중간중간 멈추며 오히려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은 쉼의 시간과 같은 중간중간 멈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원점으로 돌아가라는 게 아니에요. 점점 더 강해지고 점점 더 본질적인 고통의 때, 해산의 때가 오기 위한 준비의 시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느 때인지를 구분하는 건 이 마지막 때를 승리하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이 마지막 때 교회, 이 마지막 때 교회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하는 거예요. 이 대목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24장 이 상황과 디모데후서 3장의 상황, 이 양면적 상황으로 마지막 때 교회가 맞이하게 될 상황을 나눠볼까 해요. 마태복음 24장의 상황은 종교적, 영적, 정치적, 시대적, 거국적 상황이라고 보면 되고, 디모데후서 3장이 표현하고 있는 상황은 이제 성도들의 영적 상태, 영적 삶, 그런 상황적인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의 상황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배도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극심한 박해가 올 거고 환난이 오고 굉장히 혼란스러운 정치적, 사회적 이런 막 역동적 상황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많은 성도들이 진리에서 떠나고 변질된 걸 알면서도 수용하고 많은 두려움과 미혹과 그런 혼동 속에서 진리를 이탈하는, 변질된 진리를 수용하는 배도라고 하는 진리의 변질이 있게 될 것입니다. 진리로부터 이탈의 상황이 있을 거예요. 그런가 하면 디모데후서 3장의 상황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하면서 진행되고 일어날 상황은 어떤 것이냐면 사람들이 악해지고 교만하고 자긍하고 사랑이 식어지고 두려움이 극대화되는, 이게 단편적이지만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 앞에서 기침도 하면 두려운 상황이 됐어요. 기침만 해도 막 증오의 눈초리로 눈을 흘기도 하고 이런 삭막한 상황이 되죠. 마지막 때 고통하는 상황이 되면 사람들이 이기적이고 두려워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랑이 없고 배반하고 이기적이며 분노를 막 품고 살고 이런 상황이 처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게 교회 안과 밖의 마지막 때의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또 하나 여러 질문 중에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러면 그 마지막 때에 성도들을 미혹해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라고 물었어요. 마지막 때를 말하는 모든 성경에는 미혹이라는 말이 나와요. 거짓 선지자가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만 착하게 살면 되는 게 아니고 나만 그냥 내일 지구의 종말이 와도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렇게 살면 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선택해야 되고 끊임없이 진리를 사수해야 되는 거짓과 미혹이 가득하게 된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이 벌써 많은 일들을 저질렀죠. 가정을 파괴시키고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삶에서 일탈시키고 교회를 깨뜨리고 벌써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났어요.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성경에 먼저 뭐라고 써있냐면 먼저 미혹하는 일이 있겠다. 본격적인 엔드 타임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일어난 일이 뭐냐면 미혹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이런 일들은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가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과 참 엔드 타임의 메시지, 엔드 타임의 상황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거짓 선지자들의 상황과 진짜 엔드 타임의 상황은 지역적이냐 전 지구적이냐.
한 개인의 상황이냐 혹은 그냥 한 동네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이거를 영상 혹은 언론 플레이 이런 걸 통해서 자신들의 그룹에 자신들의 이론에 맞춰가지고 극대화시켜서 마치 한 동네에서 일어나는 해프닝을 그냥 한 동네에서 일어나는 작은 자연현상을 무슨 전 지구적 사건인 것처럼 언론 플레이를 하고 거짓말을 거기다 보태서 만드는 이런 것들이 미혹입니다. 이게 거짓 메시지. 뭐 나팔 소리가 들렸다는데 아니 어느 동네 한 동네에서 몇 사람이 들은 걸 갖고 전 지구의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지역적 사건의 극대화, 이게 미혹의 아주 중요한 거짓 메시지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때는 특징이 뭐냐면 전 지구적 사건이어야 합니다. 지구 반대편의 사람들도 공감하고 전 지구적으로 일어나는 사건, 이것이 마지막 때의 징조들의 특징입니다. 이번 우한 바이러스, 중국발 코로나19 이 바이러스의 사태도 마지막 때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제까지 역사 속에 전 지구적으로 교회 문을 닫고 예배를 못 드리고 간접적으로 박해를 받고 컨트롤 받는 일은 없었어요. 그리고 이것이 그냥 아시아, 중국, 한국에서 끝났다면 이것도 역시 해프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 보세요. 믿음의 나라들이라는, 복음의 나라들이라는 나라들도 교회 문을 닫고 있지요. 그리고 점점 점점 퍼져가면서 더 극심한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전 지구적 사건이에요. 앞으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사건들의 특징은 바로 이런 전 지구적 특징이라는 거예요. 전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복음에 반응하고 동일하게 복음을 떠나는 일이 있겠고 동일하게 예수님께 적대심을 갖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이런 전 지구적 사건이냐 아니냐가 거짓 선지자의 지어낸 메시지냐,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중요한 특징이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성도 여러분, 중요한 건 그래서 엔드 타임 메시지를 통해서 분명한 청사진과 기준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안 돼요. 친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말했다고 믿고 가면 안 돼요. 팩트를, 성경을 중심으로 한 팩트를 분명히 체크하는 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아주 중요한 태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끝으로 하나 꼭 기억할 게 있어요. 이제 우리는 이런 진통의 시작을 계속 겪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임시적으로 우리가 못 만나는 게 아니라 이런 일이 또 있어서 우리가 또 그냥 편안하고 안일했던 그냥 다 짜여진 예배, 다 준비된 임재 속에서 예배하는 날이 이제 점점 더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 어쩌면 우리가 계속 이런 독특한 특별한 방법에 의해서 복음을 전하고 나누는 이런 시대가 지금 더 빠르게 다가올 수 있다는 거. 그런 마음의 준비. 이 사태를 통해 우리의 예배 형태, 교회 형태, 많은 부분에 패러다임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다는 거. 이거 역시도 마지막 때 특징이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중요한 지식이고 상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 안에서 우리 늘 교통하고 또 이렇게 주님이 허락하시는 방법으로 사랑의 교제 나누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합니다.